어떡해.
귀엽지? 보이나?
응. 안녕. 나와봐요. 무서워?
뭐 잠깐만. 첫눈에 반했나봐. 어?
야, 반했어? 어머.
이뻐라. 아, 이뻐라. 아, 이뻐라. 백야가 이뻐? 아, 백야가 이쁜 거야? 알아. <laughs> 백야가 이뻐? 10. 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왜 너만 그래?
맛있는 냄새나? 다 모여있어? 응? <laughs> 왜 부엌으로 다 몰려? 응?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. 백야 생일 축하해요. 알았죠? 생일 축하해요. 백야 건강해. 오래오래 살아. 알았지?
오빠들이 축하한대, 백야. 먹을 수 있겠어? 오, 맛있어? 어때? 엄마가 만들었어. 맛있어? 아, 맛있어? 백야 생일 축하해. <laughs> 귀여워. 케이크 먹자. 알았지? 케이크 먹을까?
아, 진짜.
알았어. 백야 엄마 뽑아줄게. 먹어. 벌써 4살이라니. <laughs> 오, 벌써 먹으면 어떡해.
다 먹는다.
백야 먹어. 먹어. 어, 알았어. 같이 먹을까? 아유, 착해라. 알았어. 같이 먹자. 엄청 맛있어 보인다.
니도 먹어라.
맨날 뭐 먹으면 나보고 먹으래.
먹어봐. 이. 야, 눈빛 봐라. 화 안 내네, 오늘. 맛있는 거 앞에 있으니까. <laughs> 생일이니까 뭔가 얌전해졌어요.
생일이니까.
야.
자기 생일인 거 알아.
아이고, 이렇게 얌전하네. 생일일 땐 또 얌전해. 1년에 한 번은 그래, 얌전해야지, 그지? 공주님. 알았어. 그러면, 우리 백야. 먹어! 야!
<laughs> 백야!
<laughs> 우리 착해라. 우리 공주.
어머, 백야.
야!
야! 맛있나 보다.
또 주라. 실컷 먹어라.
또 줘? 아빠가 또 준대. 어, 저거 봐. 눈 봐. 기다리는 거 봐.
아니, 화도 안 내, 오늘. 오늘 화를 안 내? 아니야.
예외는 없네. 귀여워. 또 준대. 백야 생일 축하해요. 알았죠? 생일 축하해요. 백년 만년 살자. <laughs> 백야 건강해. 오래오래 살아. 알았지?